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산과 산장에 관련된 괴담 이야기예요. 혹시 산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할 거예요. 어떤 괴담 이야기인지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다녔던 대학에 산타나라는 등산 동아리가 있었어요. 저는 거기서 사 년을 보냈고 졸업을 앞둔 겨울이었죠. 동기 여섯 명이서 마지막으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고 해서 졸업 여행 겸 지리산 겨울 등정을 계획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무모한 계획이었죠. 지리산 같은 큰 산들에서 왜 인명사고가 자주 나는지 아세요? 바로 산 아래와 위의 기후가 완전히 달라서예요. 등산 전에는 날씨가 좋아서 가벼운 마음으로 올라갔는데 넘어간 산 등성이 반대쪽은 완전히 다른 기후일 수 있거든요. 그날도 그랬어요. 이월 초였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포근했어서 우리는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등산길에 올랐어요. 야, 이 정도면 금방 정상 찍고 내려올 수 있겠는데? 그러게, 날씨도 좋고 완전 럭키비키잖아. 동기들과 웃으며 이야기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그때만 해도 우리는 몰랐죠. 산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반나절쯤 올랐을까요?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눈보라가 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죠. 뭐 별거 있겠어. 조금만 더 가면 산장 나올 텐데. 맞아. 이 정도 눈은 괜찮지. 그런 안일한 마음으로 계속 등산을 감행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이 심각해졌어요. 눈보라는 점점 거세졌고 결국 눈에 덮여 등산로가 모두 지워져 버렸어요. 그리고는 길을 잃었죠. 해는 저물어갔고 코끝에는 황갈색 고드름들이 대롱대롱 매달려갔지만 우리가 있는 위치는 왠지 더 깊은 산속이라는 느낌만 들었어요. 뭔가 잘못됐다는 걸 그때서야 깨달았죠. 야, 우리 지금 어디 있는 거야? 모르겠어. 등산로가 안 보여. 랜턴 좀 더 밝게 해봐. 하지만 계속해서 내리치는 눈보라 때문에 손에 들고 있는 랜턴은 별 쓸모가 없었어요. 몇 미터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였거든요. 그때였어요. 일행 중에 영희가 눈길에 미끄러져 버린 거예요. 영희의 비명소리가 눈보라 속에서 메아리쳤어요. 다행히 조금 미끄러져 내려가던 중 작은 나무를 움켜잡았고 놀란 철수는 위험을 무릅쓰고 영희에게 달려내려갔죠. 영희와 철수, 이름만 들어도 눈치채셨겠지만 둘은 연인이었어요. 캠퍼스의 무법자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한 커플이었죠. 정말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사이였어요. 철수가 영희를 일으켜 세워서 일행들에게 건네주려던 순간 정말 운명의 장난 같았어요.
철수가 잡고 있던 작은 나무가 부러지면서 철수가 아래로 계속해서 미끄러져 내려간 거예요. 철수야! 얼마나 깊은 곳인지 얼마나 먼 곳인지도 모를 곳으로 굴러떨어지면서 내지른 철수의 외마디 비명은 거친 눈보라 소리에 묻혀버렸어요. 칠흑 같은 어둠 속이라 우리는 철수를 찾을 엄두도 내지 못했죠. 철수야, 철수야! 영희는 철수 이름만 불러대며 반실신 상태로 쓰러졌어요. 우리는 괜찮을 거라고 말도 안 되는 안심을 시키며 영희를 데리고 계속해서 잃어버린 등산로를 찾아 나섰어요. 하지만 조금 전 사고로 영희는 발목이 골절되었는지 서 있기조차 힘들어했어요. 심지어 나머지 우리들도 추위와 허기에 지쳐 결국 산행 속도는 훨씬 더 느려질 수밖에 없었죠. 시간이 지날수록 절망감이 커졌어요. 이대로 죽는구나 싶어질 무렵 기적처럼 작은 오두막 산장이 하나 나타났어요. 야, 저기 불빛 보여? 산장이다, 산장. 다행히 안에 벽난로가 있어서 불을 지핀 후 몸을 좀 녹일 수 있었어요. 하지만 영희는 계속해서 울고 불며 철수를 찾아야 한다고, 그냥 내버려 두면 죽을 거라고 소리를 질러댔어요. 제발, 제발 철수 좀 찾아줘. 이대로 놔두면 철수는 우리가 죽인 거나 마찬가지야. 영희가 애걸복걸하는 모습을 보니 우리도 철수가 계속 마음에 걸렸어요. 그대로 놔두면 죽는 건 불 보듯 뻔했고 자신들 안전을 위해 친구를 버렸다는 양심의 가책을 떨칠 수가 없었거든요. 결국 네 명은 벽난로에서 몸을 좀 녹인 후 철수를 찾아 나섰어요. 영희는 발목이 부러진 것 따윈 안중에도 없이 철수의 무사귀환만을 빌었죠. 두세 시간이 흘렀어요. 영희의 기대와는 다르게 철수를 찾아 나섰던 네 명은 자기들끼리만 돌아왔어요. 흐는 눈물을 훔치며 영희가 조급하게 물었어요. 철수는? 철수 못 찾았어? 그들은 서로 눈치를 주고받더니 그중 한 명이 어렵게 입을 열었죠. 찾았어. 그런데 왜 너희들만 와? 철수는 어쩌고? 이미 늦었더라. 미안해. 그래, 우리는 최선을 다했어. 미안해. 이 어둠에 우리끼리 도저히 시신을 수습할 수가 없어서. 그 말을 들은 영희는 실신지경에 이르러서도 떨리는 입술 사이로 철수 이름을 불러댔어요. 분위기는 정말 최악이었어요. 모두가 절망에 빠져 있었죠. 그런데 그때였어요. 똑똑똑 누군가 문을 다급하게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요. 모두가 동시에 그 문을 바라봤어요. 누가 이런 깊은 산속까지 올 수 있을까요? 구조대? 아니면 문 가운데 뚫린 작은 창문으로 철수의 얼굴이 보였어요. 하지만 그 얼굴은 정말 끔찍했어요. 산에서 구르면서 생긴 상처인지 여기저기 긁힌 자국과 머리가 터져 흘러내린 핏자국으로 정말 보기 힘들 정도였죠. 이게 뭐야? 철수가, 철수가 아니야? 모두가 기겁하며 비명을 질러댔어요. 하지만 단 한 사람, 영희만은 철수가 돌아왔다며 웃음을 지었어요.
부러진 발목으로 다리를 절뚝거리면서도 철수를 다시 보게 된 것에 대한 안도와 희열의 웃음을 지으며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갔죠. 영희야, 안 돼. 열지 마. 그래, 열지 마. 넌 지금 저게 사람 몰골로 보여? 모두가 구석에서 공포에 떨며 영희에게 소리를 질러댔지만 영희 귀에 들어올 리가 없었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야. 설사 산 사람이 아니라 해도 그냥 저곳에 둘 순 없어. 사실 영희도 체념했었는지 몰라요. 그가 아직 사람이기를. 문을 열면서 나직하게 얘기했죠. 피 범벅이 된 철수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혼자서 얼마나 추웠을까? 혼자서 얼마나 무서웠어? 바로 그때 철수가 갑자기 영희의 손목을 잡더니 막 숲속으로 달리기 시작했어요. 갑작스러운 철수의 행동에 영희는 순간 무서웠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발목이 부러졌다는 사실도 잊은 채 덩달아 뛰게 되었대요. 그런데, 그런데 신기하게도 아직 철수의 손에 따뜻한 온기가 남아있었대요. 얼마나 달렸을까? 얼마나 미친 듯이 달렸는지 거친 숨을 몰아내쉬며 철수가 영희를 꼭 안아주면서 입을 열었어요. 영희야, 고마워. 나를 믿어줘서. 그런데 여기서 정말 소름 끼치는 반전이 있어요. 사실 철수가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얼마 후 찾으러 다녔던 친구들이 철수를 발견했어요. 친구들은 철수를 보자마자 임시방편으로 들것을 만들어서 철수를 태운 채 돌아오는 길이었고, 다행히 산장을 발견해서 영희는 그곳에 안전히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대요. 다행이다 하면서 오는 길에 결국 똑같은 실족 사고가 난 거예요. 제일 앞에 있던 한 명이 미끄러지면서 나머지 일행들까지 모두 휩쓸려갔는데 철수만 들것에 달린 기둥에 나뭇가지들이 걸려 미끄러져 내려가지 않았대요. 결국 떨어져 있는 랜턴을 들고 기어가 보니 친구들이 미끄러진 곳은 높고 높은 낭떠러지였고 친구들이 알려준 방향으로 혼자서 힘겹게 걸어 돌아온 거였어요. 마침 오두막집을 발견해서 보니 아내 영희가 분명 죽었어야 할 친구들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는 그들이 사람이 아니라는 걸 직감해서 그렇게 영희 손목을 잡고 뛰었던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 오두막에서 영희와 함께 있던 우리는 대체 누구였을까요? 철수가 영희를 데리고 도망친 후 그 오두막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 이야기는 철수와 영희가 함께 증언한 내용이에요. 둘 다 그날 밤의 일을 똑같이 기억하고 있어요. 하지만 나머지 네 명의 친구들은 아직도 그 산에서 내려오지 못했어요. 구조대가 수색 작업을 벌였지만 그 오두막조차 찾을 수 없었다고 해요. 혹시 여러분도 겨울 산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정말 조심하세요. 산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신비롭고 때로는 무서운 곳이니까요. 그리고 만약, 만약에 길을 잃었을 때 너무 편리한 장소를 발견한다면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정말 그곳이 안전한 곳인지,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과 긴장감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무서운 경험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